아, 장시간 어, 공부하시느냐고 머리가 아프실 텐데 에, 이번엔 좀 우리 병원 경영에 대한 그 마지막 세션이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연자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송아라 굿피플에듀 대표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경력은 한국생산본부 교육강사, 한국폴리텍대학교 엘에이 강사, 삼성물산 해외사업부 근무하셨으며 현 굿피플에듀 대표이십니다. 송아라 강사님.
네, 오늘은 어, 병원 서비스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들 뭐 많이 서비스에 대해서 연구하시겠지만 아무래도 이 서비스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지고 있고 만물 서비스화라는 이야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병원에 있어서도 잘 치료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어떤 서비스를 어떻게 만들어 나가야 될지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좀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 언택트의 기술 너무 잘 아시죠? 이제는 모든 서비스가 어, 접촉하는 것이 아니라 비대면, 접촉하지 않는 부분으로도 많이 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많이 시행돼서 편리해지고 있지만 이 안에서 우리가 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뭐 너무 잘 아시죠? 영등포에도 있는데요. 어, 지금 달콤 카페 비트라고 하는, 네, 이것은 지금 뭐 한 이 기계가 한 시간에 한 백이십 잔을 만들어갈 수 있고 사십칠 가지의 음, 커피를 만들 수 있는, 네, 이런 부분들이 지금 소비자에게 많이 다가오고 있죠. 또 서비스 보면 너무 잘 아시겠지만 인천공항의 에어스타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지금 이런 부분들이 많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네, 피자헛에서도 네, 이렇게 <laughs> 피자를 배달해주고 있기도 하고요. 네, 길병원에서는 이천십칠 년도에 어, 페퍼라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출시하기도 했죠. 네, 이렇게 많은 공간에서 어, 기계라, 기계나 이런 비대면 접촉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앞으로 여러분이 계신 병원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을 것입니다. 네, 그러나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병원은 어떻게 다가가야 될 것이냐. 자, 요즘 감정 어떠세요? 라는 질문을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해봤습니다. 네, 그랬더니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대중의 감정 연도별 추이 한번 보실까요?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 보니까요, 일 위 한번 보세요. 답답하다, 근심 걱정, 근심 걱정, 근심 걱정, 귀찮다. 근심 걱정, 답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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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답이죠. 네, 세 번째는 다 귀찮다, 걱정, 근심이었습니다. 지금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 보니까요, 대부분 다 부정적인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럼 긍정적인 내용을 한번 볼까요?
이천십삼 년도에는 오 위 행복하다, 이천십사 년도에 칠 위 행복하다, 이천십오 년도와 십육 년도에는요 행복하다라고 하는 대중의 감정이 네, 아예 십 위권 밖에 있었습니다. 설문조사를 통계를 내본 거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는 구 위, 이천십팔 년도에는 네, 팔 위까지 이제 올라왔습니다. 그 위에는 좋다, 요 정도의 감정이 있는 거죠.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률 일 위가 대한민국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 살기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대중이 바라는 감정은 어떤 감정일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아, 대중은 현재 모든 게 그냥 사는 게 힘든 거예요. 귀찮고 아프고 불편하고 많이 힘듭니다. 네, 그러면 바라는 마음들은요? 네, 좀 위로받고 싶고 편안하고 싶은 것들이 이 대중의 감정의 연도절 피를 보면서 우리가 조금 캐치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우리 병원은, 여러분 계신 병원은 치료하는 공간에서 어떻게 하면 이 대중의 감정을 가지고 위로를 주고, 어떻게 하면 편안함을 주고 이 대중의 감정 가운데 좋은 서비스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이 굉장히 좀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 네, 소비자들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의료에 대한 지식, 정보가 굉장히 많아지죠. 저도 어제 갑자기 배가 아픈데요. 한 새벽 한 시였던 것 같아요. 인터넷으로 그냥 배가 딱딱해요 이렇게 치니까 다 나오죠. 그리고 뭐 아시는 대로 여러분들 처방받은 약이나 이런 부분들도 인터넷 치면 다 나오고 아, 하지 않, 않겠습니까? 의료에 대한 지식과 정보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요. 네, 의료기관 선택 기준이 강화됐습니다. 요즘에 meaning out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Meaning, 자신이 경험한 의미에 대해서 어, 이렇게 많이 오픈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느 공간에 갔다 왔다, 어느 병원에 갔다 왔다 라고 하는 것들도 어떻게 하느냐, 에스엔에스 서비스에 그대로 고스란히 올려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중의 어떤 한 사람의 입의 효과는 어, 내 주변 사람뿐만 아니라 이제 실시간으로 전국으로 퍼져나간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의료기관을 선택할 때 우리가 네임밸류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러한 부분들을 통해서까지 선택 기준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요. 뭐 평생 건강관리 시대에 건강검진 관심이 고조되고 있고요. 네, 뿐만 아니라 최고의 명품 의료 서비스를 많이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왕이면 같은 금액이면 좋은 병원에 가고 싶은 게 소비자의 마음이겠죠. 네, 획일적인 의료 서비스보다 맞춤형 서비스를 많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중소병원에서도 이렇게 많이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네, 소비자 트렌드는 이제 예전에는 내가 물건을 구매했다면 덤으로 주는 게 서비스였다면 이제는 내가 경험하는 문을 들어서는 순간, 곳곳에 경험하는 모든 모든 순간이 서비스가 되어서 그것이 가치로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의사 선생님이 치료만 잘해주면 됐어요. 근데 이제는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부터 엘리베이터 타는 순간, 내가 원무과에서 수납하는 순간, 안내받는 순간, 입원되는 모든 고객의 접점 순간순간들이 서비스화되어서 그것이 어떤 네, 병원을 선택하는 기준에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이 병원을 소개하는 기준에 엄청난 효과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이제는 여기 학술대회에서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선생님들 공부를 하시겠지만 이제는 어, 우리 병원에 들어가는 모든 접점에 있어서 모든 설계도를 촘촘하게 이 서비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설계하고 점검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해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경험 중심이라고 하죠. 음, 여러분 경험과 체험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네, 체험은요, 그냥 한번 내가 가보는 거예요. 근데 경험은 의미가 붙는 겁니다. 그래서 병원은 내가 그냥 체험한 공간이 아니죠. 네. 그래서 체험하게 할 것이냐, 경험하게 할 것이냐. 근데 이 경험에 있어서는 의료진이 잘 치료하는 것뿐만 아니라 플러스, 플러스 알파가 되어서 경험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돌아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소비자들은, 환자들은 체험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경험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병원은 어떤 경험을 줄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는 거죠. 네, 그런 부분들이 좀 우리가 고민해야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좋은 서비스란 무엇이냐? 예전에는 좋은 서비스라고 하면 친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친절하면 서비스가 좋은 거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제가 병원 강의를 가면서 우리 선생님들에게 많이 질문합니다. 선생님들, 선생님들 병원은 친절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제가 많이 여쭤봐요. 예, 그러면 대부분의 선생님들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네, 친절하죠? 라고 대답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왜냐, 병원이라고 하는 공간이 굉장히 힘든 공간이죠. 예, 의료 서비스를 하시는 모든 분, 분들은 굉장히 힘든 분들, 아픈 분들, 많이 쇠약된 분들, 분들을 상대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심적으로나 육적으로 많이 힘든 일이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본인들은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친절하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근데 요즘 소비자들은 어떤가요?
그 친절이 아주 영의 기준, 당연한 기준으로 출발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친절을 베푸는 기준과 소비자들이, 환자들이 친절이라고 요구하는 기준점 자체가 다르다 보니 나는 친절을 다하는 것 같고 힘들게 열심히 일하는 것 같지만 소비자들에게 만족을 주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 우리 병원을 운영하시는 병원장님이나 또 실제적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은 친절에 대해서 더 강화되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지만 이 접점부서에 있는 간호부라든지 그런 분들은 나는 최선을 다해서 친절한데 더 이상 어떻게 하라는 거냐, 이런 갈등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한 번은 불만 고객 응대에 대한 부분으로 제가 어느 종합병원에서 강의를 했습니다. 예, 그런데 들어오시면서 그러는 거예요. 우리 이제 강의를 듣는 선생님들께서 어, 불만은 우리도 되게 많다. 나는 진짜 최선을 다하는데 도대체 이 한 시간 교육을 받고 불만 교육을 어떻게 내가 다 불만 사항을 응대할 수 있냐. 우리도 너무나도 스트레스가 지금 많이 받아 있다. 이런 부분들에서 말씀을 하셨을 때 아, 참 진짜 이 병원 만만치 않은 곳이다. 힘든 공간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우리 현장에 계시는 고객 접점에 계시는 분들이 사실은 고객 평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잖아요. 만족을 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 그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또 교육할 수 있을지 그 부분도 좀 같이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예전에는 고객들은 친절이라고 하면 좋은 서비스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친절이 아니고요. 고객들이 원하는 좋은 서비스는 바로 문제 해결입니다. 처음에 제가 언택트 기술을 말씀을 드렸죠. 이제는 병원뿐만 아니라 이미 다른 곳에서도 서비스를 주는 모든 공간에서 언택트 기술이 굉장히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 언택트 기술 하나만 가지고, 기계 하나만 가지고만 있으면 기업은 사실 인건비를 절감할 수 있죠. 지속적으로. 소비자는 자기가 필요한 부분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가 생겼을 때는 그 기계에게 질문하지 않고 그 기계에게 불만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해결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문제 해결을 요구하는 거죠. 그래서 기술이 발달될수록 우리 병원의 서비스라고 하는 건 단순히 친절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부분에 있어서 주안점을 둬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면 우리 직원들에게 교육을 할 때 친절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문제를 해결해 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까지도 교육이 돼야 되고, 우리 접점부에 계시는 모든 임직원분들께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좋은 서비스는 친절을 넘어서 문제 해결이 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문제 해결 어떻게 할 것이냐. 소비자는, 환자는 두 가지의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네, 개인의 기대입니다. 두 번째는 업무의 기대입니다. 제가 한 치과를 방문을 했는데요. 어, 치아 교정을 제가 삼십 대에 했습니다. 다소 좀 늦은 나이에 했죠. 어, 근데 큰 병원이 잘할 거라는 기대감이 제 친구에게 있었나 봐요. 네, 그래서 그 친구가 그쪽에서 한다는 걸 듣고 이왕 할 거면 같이 하자 해서 저도 그냥 친구 따라 강남 간다라는 <laughs> 마음으로 이렇게 결정하면 안 되는데요. 쉽게 네, 병원의 name value로 그 당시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네, 너무 잘 아시겠지만 공장처럼 찍어내는 병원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베드가 한 다섯 개 있으면 네, 치아를 똑똑똑똑똑 뽑고 그 다음에 또 누워서 똑똑똑똑 뽑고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뽑힐 때가 됐는데요. 마취가 다 안 된 기분이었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그냥 뽑혔죠. 근데 네, 치아는 부러졌고요. 부서졌고 저는 마취가 안 돼서 엄청나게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죠. 나는 마취가 다 안 됐다. 근데 치아가 부러졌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빨리 해결을 해달라고 하니까 저한테 별관이 아닌 본관으로 가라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미 피가 많이 났었고 너무 아픈 상황에서 진짜 이렇게 하면서 이제 횡단보도를 건너서 본관으로 갔습니다. 갔는데요, 손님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 고객이, 환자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네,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이 간호사 선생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치아를 뽑다가 발치를 하다가 치아가 부서져가지고요, 저를 좀 빨리 이 부분을 해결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마취도 제대로 안 돼가지고 지금 제가 통증을 너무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이렇게 말한 게 아니고요, 울면서 얘기했습니다. <laughs> 제가 서른 넘어서 <laughs> 네, 그 강남에서 울면서 거기를 가면서 그렇게 말을 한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 간호 선생님께서는 대기 환자가 너무 많으니 잠시만 기다려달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떡해요? 기다렸죠. 근데 너무 아픈데 어때요? 해결점이 없는 거예요. 다시 얘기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지금 너무 아픕니다. 빨리 해결 좀 해주시고 저 좀 앞자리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했더니요, 네, 제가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라고 돌면서 자기 간호사들과 함께 재밌는 이야기로 웃는 겁니다. 그때 제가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왜 화가 났냐? 저 때문에 웃은 건 절대 아닙니다. 예, 그들이 이야기하는 것 때문에 그들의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런데 저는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 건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적극적인 응대, 어떤 감정을 호소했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피드백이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불쾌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클레임을 걸었습니다. <laughs> 예, 저도 서비스에 대한 교육을 하는 사람으로서 잘 그렇지 않거든요. 제가 이제 그때 이야기를 했습니다. 환불하겠습니다. <laughs> 더 이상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바로 일 분 안에 해결이 됐습니다. 네, 뭐 우리 의사 선생님께서 너무 잘 발치를 해주셨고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마음을 돌려서 네, 뭐 이 교정이 잘 끝나긴 했지만 제가 느꼈던 부분은 무엇이냐. 그 간호부에서 굉장히 친절하게 저한테 얘기했습니다. 아, 네, 손님 조금만, 네, 우리 환자님, 송아라님 조금만 좀 대기해 주십시오. 근데 어땠어요? 문제 해결이 되지 않았고 그들이 웃는 그 감정에 제가 기분이 너무 상해버린 게 문제가 됐던 거죠. 어, 개인의 기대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치료를 한다라고 하는 목적, 내가 치료가 다 됐다라고 하는 것은 업무의 기대고 치료의 기대입니다. 그러나 그 치료를 받는 과정으로 가는 과정까지 또 치료를 받고 나오는 모든 과정이 이 병원에 대한 서비스잖아요. 그리고 모든 치료 부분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개인의 기대에 완전히 못 미치는 서비스가 됐던 거죠. 그분은 본인이 친절하다고 했지만 이런 부분들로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 업무적 기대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좋은 서비스라고 하는 건 단순히 친절만 한 서비스가 아니고요. 개인의 기대와 업무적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요즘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요, 얼마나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을 위해 노력하는가, 그 적극성이 고객 감동이 되어지는 부분에 맞춰서 우리가 서비스를 좀 설계하고 개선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 해결 과정에서요, 고객의 감성을 사로잡는 노력이 우리 병원에 좀 필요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보고, 또 여기 계신 분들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점검을 해주시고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을지 또 눈이 되어주셔서 그런 부분을 점검해 주시고 서비스를 개선해 나갈 수 있으면 참 좋겠죠. 네. 어, 예를 들어서 오래되고 매우 느린 엘리베이터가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갑자기 해결할 수는 없을 겁니다. 하드웨어적인 부분은 금액적인 부분도 많고 시간적인 부분도 많고 이 자원에 대한 부분을 관리하는 부분은 어마어마한 부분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오래되고 매우 느린 엘리베이터에 불만을 가진 고객들이 많아진다면 이 부분도 우리가 어떻게 설득할 수 있을까? 네, 그 엘리베이터 안에 어떤 음악을 줄 수 있을까? 어떤 영상을 줄 수 있을까? 아니면 어떤 의자를 놓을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서비스를 만들어 가는 데 있어서 서비스를 디자인하는 과정 가운데 있어서 굉장히 좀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들어가는 순간부터요. 어느 병원에 갔는데요. 우리 여기 계시는 음, 우리 심 원장님 병원에 가보니까요. 그 엘리베이터에 의자가 놓여 있었는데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오 층까지 가는데 힘든 분들이 있, 있잖아요. 잠시 앉으시라고 그 멘트가 써져 있고 의자가 놓여진 걸 봤을 때 사실 큰 돈 들어가는 서비스 아니었고요. 별거 아닌 서비스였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아, 참 환자를 배려하는구나.
아, 참 따뜻한 병원이구나. 들어가는 순간 그걸 느끼게 됐거든요. 그래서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느낄 수 있는 서비스, 예, 그런 부분, 디자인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빠르게 시행한다면 아무래도 우리 병원이 고객의 마음을 좀 사로잡는데 훨씬 더 좋은 우위에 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어, 그래서요, 충성 고객을 늘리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크게 만족 고객과 불만족 고객을 나누죠. 그래서 많은 씨에스 교육을 할 때 불만 고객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교육을 진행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불만 고객보다 더 중요한 고객층이 있다라는 사실이죠. 만족 고객과 불만 고객 사이인 어떤 고객들이 있는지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바로 무만족 고객과 네, 무불만 고객입니다. 대부분의 고객들은요, 만족 고객과 불만족 사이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무만족, 무불만 고객일 겁니다. 우리는 이 고객과 이 환자를 잡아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무불만, 무만족을 만족으로 우리가 갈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한 서비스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의료진의 친절을 넘어서 우리가 하드웨어적인 부분들, 소프트웨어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충분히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문제 해결이 잘 되어진다면 네, 무불만 고객과 무만족 고객도 우리가 만족 고객으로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비스 또 만족하는 고객에 대한 부분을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어떤 고객층이 어떤 감정을 느끼는가에 대한 분석이 많이 필요하겠고요. 그 부분에 대한 많은 개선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감성 터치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요거는요, 저희 언니와 카톡한 내용이에요. 저희 언니가 요즘에 많은 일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이 받았는데요. 저는 송아라인데 저희 언니는 리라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근데 치료를 해주는 간호사 언니가 사혈을 해주는데 피가 너무 철철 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많이 아팠구나 하는 거야. 사혈한 부분 근데 너무 아팠는데 마음이 너무 아파서 펑펑 울었어. 너무 스트레스 받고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근데 그 어, 간호사 언니가 여기가 많이 아팠구나, 아구 힘들었구나 하는데 그 말에 너무 위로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자기가 그날 힘들었는데 위로받았던 내용을 저한테 카톡으로 전달을 했습니다. 아, 고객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어느 병원에 가도 일정 수준의 이상의 치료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환자들은, 고객들은 그걸 믿고 병원에 가요. 어느 병원이 됐든지 간에. 그런데 무불만과 무만족 고객을 어떻게 하면 만족으로 이끌 수 있을까? 이 간호사 선생님이요, 사혈을 해주는데 피가 많이 났는데 피 많이 나시네요? 꾹 누르세요. 이런 매뉴얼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여기가 많이 아팠구나. 아, 많이 힘들었구나. 그 말이요, 어느 병원에 가서도 사혈을 받을 수 있으나 훨씬 더 배가 되어서 그 병원에 대한 칭찬으로 이어지게 되었고, 또 저에게도 그 병원을, 저는 병원을 소개해달라는 건 아니었지만 그 경험을 이야기한 게 된 거죠. 말씀드렸죠? 이제 서비스는 체험이 아니라 경험이다. 의미를 만들어내는 공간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 그럼 우리 병원은 단순히 치료하는 부분을 낫게 해주는 건 병원의 당연한 목적이고요. 이제 그 이상의 서비스를 가기 위해서는 이제는 언택트 기술이 많이 발달되어 있지만 이제 우리 사람이 할 수 있는 서비스, 문제 해결과 또 이 감성 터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우리들에게 이런 부분들이 숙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말이 너무 위로가 됐다는 거. 제가 이걸 보고 다시 느낀 건 바로 이겁니다. 병원은 이제 더 이상 문제, 아픈 공간을 해결해주는 공간이 아니라 위로가 되는 공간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병원에 가면 이런 말 많이 받, 받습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이런 말 한 적이 있어요. 아유, 의사 나도 하겠다. 그런 말 듣죠. 근데 모든 병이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니까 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이 말을 우리 의사 선생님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면 이 말을 좀 어떻게 많이 바꿀 수 있는가? 너무 쉽지만 요즘 많이 힘드셨나 봐요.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네, 약 잘 챙겨 드시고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보다 아이고 요즘 많이 힘드셨나 봐요. 이렇게 좀 감성적으로 접근하는 거 어려운 일 아니잖아요. 근데 그 안에서 훨씬 더 많은 감정적인 위로를 받고 그 병원에 대한 좋은 이미지와 그 병원을 다시 찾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들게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요, 병원은 더 이상 이제 치료의 공, 치료의 공간만이 아니라 치료의 공간이자 위로의 공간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물리치료를 받거나 아니면 이 단순 이렇게 치료를 받는 그 치료 또 주사를 받는 공간에 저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따뜻한 멘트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멘트, 힘내라는 멘트, 좀 감성적인 부분을 많이 찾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 찾아서 그 멘트를 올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하지 않아도요. 이미 병원에서는 굉장히 좋은 음악들 많이 틀어주잖아요. 마음이 안정되는 음악. 그런데 그런 글귀까지 추가된다면 돈 들지 않죠?
사람이 그 굳이 안 해도 되죠. 하지만 그 공간 안에서 충분히 위로받고 경험할 수 있는 경험의 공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큰 돈 들이지 않아도 우리는 이제 서비스를 시행할 수 있다는 거. 근데 그 서비스를 시행하기 있어서는 많은 고민과 그 서비스 디자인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 더 이상 서비스는 친절이 아니라 문제 해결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여기 계시는 모든 부분들이, 분들이 생각해 주시고 고민해 주신다면 여러분 지금 근무하시는 모든 병원들이 훨씬 더 많은 고객이 찾고 많은 고객이 좋아하는 네, 그런 사랑받는 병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요. 네, 이분 누군지 아십니까? 네, 엄홍길 대장님이시죠? 이분이 신발을 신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아세요? 티비에 나왔는데요. 이분이 신발을 신는데 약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신발 신는 거 진짜 빠르잖아요. 그렇죠? 한 십 초면 신지 않습니까? 십 초 뭐예요? 오 초면 신죠. 물론 우리가 신는 신발과 등산화는 다릅니다. 딱딱하죠. 네, 그런데요, 이 후배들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도 이 대장님이 안 나오는 거예요. 왜 이렇게 안 나오나 봤더니요, 등산화를 신기 전에 이 브러쉬로 자기의 발을 깨끗하게 먼지 하나 없이 깨끗하게 정리하고요. 양말을 또 신고 브러쉬로 깨끗하게 정리하고요. 그 과정을 계속 계속하고 마지막에 등산화를 딱 묶고 나오는 시간이 약 한 시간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왜 이렇게 길게 신으세요? 저희도 다 신었는데. 근데 엄홍길 대장님이 뭐라고 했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소함이 큰 차이를 만든다. 내가 등산을 가는데 눈도 많이 있고 흙도 많이 있잖아요. 신발을 제대로 신지 않으면 네, 동상에 걸리고 신발을 벗고 빼면 어떻게 돼요? 네, 문제가 생겨서 다리를 절단할 수 있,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사람 많이 봤기 때문에 신발을 신는 과정을 가장 중요하게 여긴다. 내가 양말을 신고 신발을 신는 것은 내 생명과 내 목숨을 다하는 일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소한 것 같지만 그 사소함이 내 등산의 인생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사실이죠. 우리 병원 서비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사소한 부분인 것 같지만 그 사소한 부분이 우리 병원을 선택하는 가장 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무불만 고객과 무만족 고객을 만족 고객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리 병원에서 함께 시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느덧 시간이 다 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